네, 하지와 초복이 지나 이젠 진짜 여름이 왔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뉴스브리핑 청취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시원하게 여름 나시길 바라며 7월 셋째 주 당진시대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당진시대 취재팀장 김예나입니다. 청취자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뉴스브리핑 짝꿍인 이마연 부장님이 5주 동안의 안식월을 아프리카에서 보내고 있어 오늘은 저 혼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근데 혼자면 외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특별한 손님을 당진시대 뉴스브리핑에 초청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부동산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당진 지역의 상황은 어떠한지 들어보고자 4만 7천 명의 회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당진 부동산을 운영 중인 이병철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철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 당진시대 뉴스브리핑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방금 인사드린 이병철입니다. 현재 신터미널 앞에서 이제 당진부동산이라는 상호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방금 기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네이버 당진부동산 카페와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유튜브 채널도 당진부동산 TV라는 채널 이름으로 운영하고 있는 이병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늘 취재하면서 제가 뵙고 이렇게 녹음실에서 뵈니까 또 색다른 것 같아요. 네, 대표님이 당진 부동산 카페랑 당진 부동산 TV 유튜브도 직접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구독 중이에요. 그래서 카페 회원수나 유튜브 구독자 수가 엄청나더라고요.
네.
또 당진 내에서는 좀 독보적인 1위가 아닐까 싶은데 혹시 비결이 있는지.
뭐 특별한 비결보다는 이제 제가 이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 이제 중개업 하는 거와 연관돼서 그 이제 마케팅 차원에서 이제 부동산 카페나 유튜브 채널도 이제 하고 있는 건데 제 이제 업무와 연관돼 있다 보니까 이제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회원 수나 이제 구독자 수가 늘어난 거는 이제 스마트폰이 많이 보급되면서 이제 접속이 이제 원활하기 때문에 쉽기 때문에 이제 많이 이제 회원 수가 늘어난 것 같습니다. 회원들이 많이 이제 호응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오늘날 뭐 이런 자리에 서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카페와 유튜브 저도 자주 들어가 보면서 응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젠 본격적으로 당진 지역의 부동산 시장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당진시의 현재 부동산 경기 현황은 어떤가요?
이제 이게 본격적인 부동산 이야기인데 이제 좀 마음이 무거운데요. 현재 이제 부동산 경기는 많이 안 좋습니다. 항상 이제 언제가 좋았는지 잘 이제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이제 항상 경기가 안 좋았는데, 최근에는 이제 계절적 비수기라고 해서 항상 6월, 7월, 8월이 이제 항상 비수기였는데 이제 장마 그리고 이제 여름 휴가, 그다음에 이제 무더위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항상 이제 요때가 가장 비수기인데 뭐 이거는 뭐 지방이면 다들 비슷한 것 같고요. 근데 옆 동네 서산도 뭐 제 지인분이 서산에 계신데 이제 비슷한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부동산 경기는 침체기인데 이제 또 당진에는 아파트가 계속해서 들어서고 있잖아요. 현재 얼마나 많은 아파트들이 지어지고 있나요?
지금 내년 여름에 이제 입주 앞두고 있는 중흥 S클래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겨울에 입주하는 이제 한라비발디 캠퍼스, 그다음에 이제 대덕동에 시티 1차 아파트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임대 아파트로 이제 얼마 전에 입주자 모집을 했던 시티 2차가 또 있고요.
네.
그래서 이 네 개를 합치면 2150세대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내 말고 최근에 이제 합덕에도 그 유탑 유블레스라는 아파트가 이제 지금 분양 중인데 이제 그거는 이제 381세대고요.
네네네.
이 뭐 모두 합치면 한 2,500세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2020년에 이제 당진 시내권에 있는 아파트들은 모두 준공 예정인데 아직도 미분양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각 아파트당 미분양 세대수는 어떻게 되나요?
네, 이제 올해 6월 달 기준으로 해서 미분양 아파트가 이제 총 이제 1,075세대인데 이제 아파트별로 보면 이제 채운동에 있는 양운의 아내 아파트가 80세대, 그다음에 대덕동 중흥 S클래스가 435세대 가장 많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시티 프라디움 1차가 221세대, 그다음에 이제 한라비발디 캠퍼스가 178세대, 그리고 이제 그 시티 2차 이제 임대 아파트로 이제 입주자 모집했던 시티가 2차가 161세대, 이제 합쳐서 1075세대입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부분이 이 아파트들이 다 분양이 될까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방금 말씀해 주셨듯이. 그래서 좀 대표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글쎄요, 이제 보통 이제 뭐 아파트 분양을 하면 이제 시간이 걸리지만 이제 분양은 다 되긴 하는데요. 과연 이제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릴지가 이제 중요한 건데 지금 당진은 지금 현재 뚜렷한 인구 유입 요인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인구 유입은 줄어들고 또 집이 많아지면 집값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어떤지.
근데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수요 공급에 의해서 집은 이제 계속 공급이 되고 이제 그에 이제 수요가 없다고 하면은 당연히 집값이 떨어지는 건데요.
네.
이제 지금 이제 그런 상황들이 당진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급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인구 유입은 뭐 그다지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집값이 계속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정체돼 있고.
뭐 앞으로 뭐 향후 몇 년간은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될 것 같아서 이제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그럼 2020년 이후에 좀 분양 계획된 아파트들도 있나요?
네. 네, 이제 뭐 문제가 이제 바로 이건데요. 이제 2020년 이후에도 내년에 입주하는 것뿐만 아니고 아주 많이 예정돼 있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 시장이 안 좋은 건데요.
네.
하나하나 짚어보면은 이제 2020년 이후에 이제 수청 2지구에 지금 토지 조성 공사가 진행 중인데 이제 그쪽에 이제 호반건설하고 그레이스 건설 뭐 요 두 건설사가 이제 뭐 아파트 용지를 분양받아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뭐 소문에는 올해 말이나 이렇게 분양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제 그 시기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수청 1지구 그 흔히 센트럴시티라고 하는데 터미널 바로 옆쪽에 있는 곳입니다.
네.
근데 거기도 지금 이제 최근에 토지 조성 공사가 이제 진행이 되려고 펜스 공사가 이루어졌는데 이제 거기도 이제 아파트 용지가 한 4개 정도 이제 공급될 예정이고요. 이제 해당 내용들은 제가 이제 당진부동산 카페나
네.
이제 해당 내용들은 제가 이제 당진부동산 카페나 그 당진부동산 TV 채널에 정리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제 또 뭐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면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깨알 홍보까지.
네네.
<laughs> 네. 또한 또 공시지가 인상으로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그 부담과 대출 규제로 인해서 좀 전국적으로 다주택자들이 좀 임대에서 매매로 부동산 거래를 전환하고 있다. 제가 이렇게 파악이 됐었는데요. 또 당진의 경우에는 이제 외지 투자자가 많은데 이제 아파트와 원룸의 임대 매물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집주인들이 이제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주택들을 이제 임대로 내놓지 않고 이제 처분만을 원한다는 이제 그런 내용인데요. 예, 현재 이제 정부 정책 기조가 부동산 규제 쪽으로 이제 좀 치우쳐 있고 이제 세금도 강화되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 주택을 보유하는 데 있어서 이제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임대를 놓고 이제 보유하기보다는 이제 처분 쪽으로 이제 많이 원하고 있는 건데 뭐 사실 이런 것들은 정부 정책도 영향이 있지만 심리적인 면도 있습니다. 현재 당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값이 오를 거라는 이런 그 예상보다는 그 떨어질 거라는 기대감이, 그러니까 떨어질 거라는 예상이 많기 때문에 집을 지금 처분하고 싶어하지 손해보고 나중에 처분하는 거를 이제 꺼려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세를 주고 뭐 전세나 월세를 주는 이제 임대를 하기보다는 이제 처분을 더 이제 원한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뭐 전월세 매물이 공급되려면 임대업자들이 이제 주택을 매입을 해서 임대를 해야 되는데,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세금 규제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부담으로 작용하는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임대 사업자들이 이제 집을 사서 임대 놓는 경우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음. 음.
이런 이유로 해서 이제 그 전월세 매물이 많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이제 아파트의 경우에 이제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크지 않은 것도 이제 나타났어요. 지금 당진에서도 그런 건들이 있잖아요. 한 눈에 띄게 뭐 이렇게 많은지 아니면 종종 나타나는지.
일단은 지금 뭐 터미널 근처에 있는 원당마을 아파트 같은 경우에 이제 20평대 아파트가 이제 전세가랑 매매가랑 거의 비슷하고요.
음.
오히려 전세가가 더 비싸게도 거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당진의 아파트 시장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계신지.
네, 뭐 이전에 다 지금 언급했던 내용들을 다시 이제 말씀드릴 건데, 이제 시장이 이제 안 좋을 거라고 다들 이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그 이유는 이제 공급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건데, 뭐 현재 미분양이 많은 상태에서도 공급량이 계속 예정돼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계속 그런 상황이 나타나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래도 조금 이제 긍정적인 거는 당진이 이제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이제 선정이 돼서 작년부터 계속 이제 이렇게 선정이 돼서 이제 관리되고 있는데, 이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선정이 되면 아파트 분양하는 데 있어서 이제 조금 까다로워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까다로워지면 이제 공급량을 좀 조절할 수가 있는 이제 그런 효과가 생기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파트 공급량이 좀 줄어들어서 이제 가격이 안정화될 수 있는 이제 그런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당진은 지금 계속 미분양 관리 지역에 포함되어 있는데 뭐 실상으로는 이제 체감할 수가 없는 정도로 이제 많이 침체돼 있습니다.
음. 너무 많은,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뭐 또 그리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최근에 이제 매매가랑 전세가랑 거의 이제 비슷해지다 보니까 자기 자본을 얼마 들이지 않아도 투자할 수 있는 이제 갭 투자가 이제 좀 문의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뭐 활발하게 뭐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음. 음.
그래도 이런 분들이 문의가 있다는 거는 그 당진 지역 아파트 시장 뭐 금액이 어느 정도 바닥 정도에 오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추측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당진시대 뉴스브리핑과 함께 해주셨는데요. 좀 어떠셨는지 출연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네. 뭐 서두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좋은 자리에 이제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뭐 당진 지역 부동산 시장도 이렇게 좀 즐거운 일들이 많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정기적으로 당진시대 뉴스브리핑에 출연하셔서 좀 당진 부동산 소식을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뭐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다음 또 이 자리에서 뵙길 원하면서 저와 대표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좀 개인적으로 또 앞으로의 계획도 있으신지요?
제가 이제 결혼을 좀 늦게 했는데 제가 올해 이제 11월에 아빠가 됩니다.
<laughs> 어머, 어머, 축하드려요.
네, 네, 아빠가 되는데 네, <laughs> 제가 제 그 아이가 이제 건강하게 잘 태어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나 이거 처음 들었어. <laughs>
네.
축하드려요. 어머. 네. 혹시 애기 태명이 있어요?
네. 아, 태명은 지금 보동이라고
<laughs> 보덩이?
보동이, 예. 이제 성별은 지금 딸일 거라고 지금 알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고양이 한 마리 키우거든요.
무슨 의미예요?
근데 고양이 이름이 보리인데 보리 동생이라고 해서 이제 와이프가 보동이라고 하자고.
보동.
네.
사모님과 <laughs> 태어날 보동이에게 <laughs> 사랑의 영상을 <laughs> 하나 <laughs> 만들어주세요.
네. 아, 이거는 지금 대본에 원래 없던 거라 좀
그쵸? <laughs>
급작스러운데요.
일단 제가 지금 이제 와이프가 이제 임신 중인데 이제 임신 중일 때 좀 잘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바쁘다 보니까 이제 사실 그런 제 핑계일 수 있는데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좀.
미안한 마음이 좀 있고 이제 앞으로 더 이제 잘한다는 이제 그런 약속을 하고 그다음에 나중에 이제 보동이 태어나면 제가 이제 결혼 전에 약속했던 이제 육아에 전념하겠다는 약속을 꼭 하고 싶습니다.
<laughs>